저번 시간에 이제 그 이 양이온 음이온 중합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단량체의 이제 어, 종류를 갖다 우리가 구조에서 우리가 어, 판단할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어, 그 이유는 그 양이온 중합은 항상 이제 R 플러스라는 개시에 또는 이제 어, 성장하는 그 어, 활성종이 이제 그 단량체하고 반응하게 되는 거죠. 뭐 단량체가 이제 이, 어, 우리가 이런 어, 뭐 N 보통으로 Z가 있다. 그러면 요, 요 놈이 이제 요게 이제 반응하게 되면 항상 이중결합하고 반응하기 때문에 R에 씨에이치 투, 씨에이치 요런 식으로 이제 바뀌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때 요 폼이 이제 안정하게 하려고 하면은 요, 요 이게 플러스라는 건 이제 전자가 이제 좀 부족한, 결핍한 그런 상태예요. 상태이기 때문에 요런 폼이 그, 그러, 그나마 좀 조금 안정해지면은 요 폼이 잘 만들어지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여기 붙은 요 치환기, 치환기가 이제 전자를 갖다 이렇게 좀 이렇게 밀어주는 그런 그 성격이 있으면은, 아, 여기에 이제 이 반응이 잘 일어난다. 그러니까 어떤 반응이 잘 일어난다고 하는 얘기는 그 생성물의 형태가 잘 만들어진다는 거거든. 따라서 이 플러스가 이렇게 양이온이 이렇게 개시 반응했을 때 요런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중간에 요게 이제 조금 안정한 그런, 어, 폼으로 되면 좋겠다. 그렇게 하려면 이 치환기가 전자를 갖다 이렇게 밀어주면은, 전자 부족하기 때문에 밀어주면은 안정할 것이고, 반대로 이제, 어, 음이온, 음이온이 이제 개시 반응을 했다. 음이온이 개시 반응을 갖다가 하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R에, 어, 씨에이치 투, 씨에이치 마이너스가 이제 이게 발달하게 되겠죠. 이때는 이 마이너스를 좀, 좀 잡아당겨주는, 그러니까 전하를 좀 당기는 그런, 당기는, 어, 치환기가 있으면은 이 부분이 조금 그래도 이제 안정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저런 연쇄중합을 하게 되는데, 그 이중결합에 어, 붙어있는 이 치환기가 electron을 갖다가 이제 전자를 갖다가 이렇게 밀어주는 그런 작용이 있는 치환기가 있으면은 양이온 중합이 잘 일어나고, 어, 전자를 잡아당기는 그런 어, 치환기가 있을 때는 음이온 중합이 일어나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제 이렇게 전자를 잡아당겨주는 치환기가 있을 때는 양이온 중합을 이 개시를 넣었을 때 중합이 잘 안 일어나는, 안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 이렇게 전자를 밀어주는 치환기 붙어 있을 때는 이 음이온 개시제를 넣어주더라도 이 반응이 원활하게 잘 안 일어난다. 그래서 서로 이제 이 양이온 중합, 음이온 중합의 어떤 궁합이 맞아야 된다. 그런 어, 얘기예요. 여기 보면 이제 어, 요 X, X가 이제 이런 씨엔, 그다음 씨오오, 씨에이치 쓰리 이런 것들은 이제 전자가 이렇게 어, 밀어주는, 아, 전자를 당기는 그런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C, N, 요 N이 이제 요게 이제 전기음성도가 크기 때문에, 음? 질소가, 질소가 이제 주기율표에서 이제 오른쪽에 위에 있죠. 그래서 전기음성도가 크, 크기 때문에 이제 전자를 다 이렇게 어, 잡아당긴다. 이 전기음성도. 도가 이제 크죠, 이게. 그리고 또 시-, 여기, 어, 에스테르. 이것도 요 O, O가 이제 전기음성도가 크기 때문에 요, 이걸 이제 전자를 잡아당기는 그런, 어, 기능이 있죠. 어, 반면에 이제 electron donating 요런 것들, R은 이제 그 뭐 탄소 이, 뭐 이런 건데, 여기 탄소 보면 이제 요 네 개의 결합을 하는 게 탄소죠. 그럼 이 탄소 요 파트가 이제 R로 우리 표현하는데, 어, 요 전자들이 결합 하나가 전자 두 개씩이니까 요 전자가 총 여덟 개예요, 여덟 개. 그럼 이 전자가 풍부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전자를 또 이렇게, 어, 밀어주는, 어, 성격이 있다. 그 다음에 그 이서, 이서도 뭔가 하면 O, R인데 이것도 전자가 이제 비공유 전자쌍이 이렇게 있어요. 물론 O 자체는 전기음성도에서 잡아당기는 성격이 있지만은 O 주변에 있는 전자들이 풍부한 전자들을 이제 그걸 상쇄하고 더 이제 전자를 더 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전자주개, 작용기. 요 위에 거는 이제 전자 끌개 작용기. 영어로는 electron withdrawing, withdraw 끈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electron donate, donate는 이제 기부하다, 주다는 뜻인데, 어, 전자 주개 작용이다. 그래서 이 이중결합에 붙어있는 작용기가 이런 종류냐 혹은 이런 종류냐에 따라서 아, 요, 어, 다량체가 어떤 이온 중합을 하겠다고 하는 걸 갖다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죠. 그럼 레디칼 중합은 어떻느냐? 레디칼 중합은 그 자체가 중성이기 때문에 사실은 어, 전자 주개나 끌개가 어, 있더라도 어, 전체적으로 다 중합이 어, 이, 일어날 수 있는 어, 그런 어, 성질이 있죠. 그래서 레디칼 중합은 굳이 그 이중결합에 붙어 있는 그 치환기의 어떤 성격에 그 좌우되지 않는다. 음, 그런 얘기고, 그런 양이온이나 음이온 중합은 이제 그 전하를 가지기 때문에 어, 영향을 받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이온 중합의 특징, 이러한 이온 중합의 특징은 뭔가 하면은 이제 레디칼하고 이제 서로 구별이 되는 특징인데, 첫째는 그 이온상을 형성한다. 이온이라는 건 항상 그 자체로 존재하는 건 드물고, 대부분 이제 그, 그 이온이 있으면 그 이온의 짝이온이 주변에 이렇게 어, 존재하게 되죠. 그래서 그걸 갖다 이온상이라고 한다고. 그 뭐 R 플러스라는 이제 양이온이 있으면 양이온 주변에는 이제 어, 음이온의 그런 어, 짝이온이 이제 주변에 이렇게 어, 가까이 있을 수도 있고 멀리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음이온, 음이온의 경우에는 음이온의 이제 짝, 짝이온이 이제 주로 이제 금속이온인데, 금속이온들이 이제 주변에 이렇게 아주 멀리 떨어지지 않고 이제 적당한 거리에, 어떨 경우 가까이 있는 데도 있고, 그래서 요 이온상이라고 하는데, 요게 이제 아주 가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멀리 좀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이온상의 이제 저 거리가 이제 이 가까운 거는 이놈이 활동이 방해를 받죠. 그래서 중합이 좀 잘 일어나지 않는 그런 성질이 있고, 이렇게 이제 좀 떨어져 있으면 여기 조금 자유스러우니까 여기 이제 자유스럽게 이제 단량체를 공개하기 때문에 어, 중합이 좀 원활하게 일어나는 그런 특징이 있죠.
두 번째 이제 활성점 간의 정지 반응이 없다. 라디칼은 이제 그냥 이 라디칼 이제 이렇게 I가 분해가 돼서 이제 그 두 개의 그 라디칼로 만들어진다 이게. 그러니까 그 라디칼 중합에 있어가지고는 이런, 이런 이온쌍의 어떤 개념도 없는 것이고, 그냥 라디칼이 이제 단독으로 이렇게 개시 반응을 이제 일으킨다 이게. 그리고 또한 이제 라디칼 중합에서 정지 반응이 가장 큰, 어, 그 종류가 뭔가 하면 이제 서로 이게 라디칼끼리 서로 반응하는 거죠. 어떤 재결합 반응, 뭐 불, 불균등한 반응 이런 식으로 이제 라디칼끼리 반응에 의해서 전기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라디칼끼리 전자 하나씩이니까 이놈이 이제 전자 그 서로 전자 둘을 쉐어하면은 쉐어하게 되면은 이게 하나의 그 화학결합이다 이거죠. 반면에, 어, 이 이온은 알다시피 이제 전하는 이제 전기적으로 서로 이제 반대 방향이면은 서로 이제 인력이 있어가지고 이제 서로 잡아당기면서 붙지만은 같은 그 전하의 경우에는 서로 이제 반발하는 게 되죠. 플러스 극, 플러스 극은 서로 밀어낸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양이온 중합이든 음이온 중합이든 간에 이 레디칼 중합과 같은 이런, 어, 같은 그 활성종끼리의 어떤 반응에 의한 전기 반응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전기 반응 할 수가 없지. 서로 이게 반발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활성종 간의 전기 반응이 없다. 레디칼은 활성종 간의 전기 어, 반응에 의해서 전기 반응이 일어난다. 이, 이 차이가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어, 이온 중합은 이 이온이 이제 이렇게 이중결합에 이제 그 첨가되면서 반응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이게 레디칼도 빠르지만 이것보다 더 빠르다. 이런 게 이제 이온 중합의 특징이고, 그다음에 음이온 중합 개시제는 이제, 어, 음이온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어, 그 약품인데, 어, 주로 이제 알칼리 금속, 소디움이나 알칼리 금속도 중합 개시제로 사용할 수 있고, Na 자체는 중성이지만 요걸, 어, 그 혼합물에 넣으면 요게 이제, 어, 마이너스를 음이온 이런 걸 만드는데 이제 이게 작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유기금속 화합물, 어, 엔부틸리튬인데, 어, 이것도, 어, 씨포 에이치 나인, 어, 예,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엘아이 플러스 이런, 어, 형태로 어, 이게 음이온, 짝이온이 서로 이렇게 모여 있는 그런 화합물이다. 그러니까 글리그나드 시약, 이것도 유기화학 시간에 어, 배울 수 있는 그런 약품인데, 아, 이것도 이제 보면 이제 R 마이너스에 엠지 플러스 투, 그 다음에 어, X 마이너스 이런 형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것이 이제 음이온 어, 개시제로서 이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어, 양이온 중합 개시제는 이제 양성자 산, 산은 다 이제 수소 이온을 내놓기 때문에 수소 이온 자체가 양이온이죠. 그래서 수소 이온 자체가, 어, 양이온 중합을 할 수 있는 개시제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양성자 산은 대부분이 이제 양이온 중합을 할 수 있는 개시제다. 그래서 에이치 투 에스오 포, 황산, 에이치씨엘, 에이치씨엘도 H 플러스, 씨엘 마이너스. 이것도, 어, 양이온 중합을 개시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산 중에서도 이제 그 수소가 없으면서 산으로 행-, 작용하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루이스 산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산도, 이거는 일반 화학 시간에 배우는 건데, 산, 산 acid죠. 첫째가 이제 양성자. 양성자 산은 뭔가 하면 이제 H 플러스를 내놓는 산. 그 다음에 루이스 산. 루이스 산은 이제 그 자체로는 수소 이온을 내놓지 않지만은, 아, 이, 이, 이것이 이제 물하고 이제 혼합이 되면 이제 수소 이온을 내놔요. 뭐 비에프 쓰리. 어, 비에프 쓰리는 붕소가 이게 이제 어, 최외각 전자가 세 개가 있어요. 이게 붕소가 어, 원소 번호가 칠 번인가 그런데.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이 하나 비어 있는데, 요 놈이 이제 그 세 군데서 이제 그 공유 결합을 할 수 있죠. 그래서 뭐 F하고 이제 결합하게 되면 이제 비에프, F, 응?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전자 구조를 가진다고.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기에 여기는 비어 있죠. 보통 이제 그 우리 octet rule이라고, octet. 이건 뭔가 하면 이제 그 분자 구조를 만들고 있을 때 어떤 그 분자를 구성하는 그 원소들은 그 바깥에 이제 전자 여덟 개가 되었을 때 안정하다. 그래서 여덟 개가 되는 방향으로 이제 어, 그 행동을 하는데, <clears throat> 그럼 이건 여섯 개니까 여기 어떤 형태로 이제 전자 두 개가 이제 같이 여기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 이, 이것은 이제 그 전자 두 개가 있는 그런 어, 분자하고 쉽게 이게 그 배결합을 하는, 하는 그런 성질이 있죠. 따라서 이 비에프 쓰리 여기다가 이제 그 에이치 투 오 물을 넣어주면은 그 에이치 투 오가 에이치 투 오가 이게 이제 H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어, 그 해리할 수가 있는데, 그럼 요 오에이치는 여기 전자가 이렇게 있으면 전자가 이렇게 비공유하고 있는 전자가 세 군데가 있죠. 그럼 그 전자 두 개를 갖다 이쪽에 공유하면서 비에프 쓰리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 이 마이너스니까 더하기 H 플러스 이런 형태로 이제 이 자체는 어, 얼핏 보기에 이제 수소 이온이 없기 때문에 저 산으로 안 보이지만, 그러나 물에 넣었을 때는 여기 이제 어, 그 전자가 없는 저런 교도함수가 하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전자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물질하고 이렇게 배위결합을 만드는 그런 성향이 강하다. 강해서 아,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이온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이런 와중에 이제 H 플러스 이온을 갖다가 이제 남겨놓는 거죠. 에이엘씨엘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똑같이 이제 에이엘, 어, 씨엘이 이렇게 있으면서 이것도 여기 한, 한 군데가 이제 어, 교도함수 비어 있다고. 그래서 똑같이 어, 에이치 투오에서 이제 오에이치를 갖다가 이제 어, 흡착을 하고 H 플러스를 넣는다. 그럼 이 루이스산이 있으니까 루이스 염기도 있겠죠.
루이스 염기의 이제 대표적인 건 뭔가 하면 이제, 어, N, 어, 에이치 쓰리인데, 이때는 이제 그 N 질소는 이제 최외곽에 전자가 다섯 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는 이제 차 있고 나머지 하나가 이제 이렇게 따로 따로 있으면서 여기에 이제, 어, 어, H하고 이제 세 개의 H하고 이렇게 공유결합을 해가지고 엔에이치 쓰리 되는데, 이때는 요 전자 두 개를 이제 가지고 있는데, 물론 이제 질소 자체는 이제 octet를 다 만족하지. 하지만은 아, 이놈은 딴 화합물에 아, 이렇게 전자를 딱 이제 공유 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비슷한 방식으로 그 에이치 투 오 이걸 넣어주면 이제 에이치 투 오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뭐야, 어, 어, H 플러스 하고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 그리고 이제 해리될 수 있죠. 그럼 요 H 플러스는 전자가 없는 상태라고, 없는 상태니까 이놈이 이제, 어, H, N, H, H, H 이 플러스 되고, 그 다음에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엔에이치 쓰리는 물속에 넣으면 이제 오에이치 이온을 갖다가 이제 방출한다 이거야. 그럼 저건 염기죠, 염기. 따라서 이것도 이제 엔에이치 쓰리 이 자체는 어, 이, 요, 요 놈이 이제 엔에이치 쓰리죠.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인데 저 자체는 그 수산화기를 갖다가 내놓지 않지만은 물에다 넣으면은 어, 이런 그 이 수, 질소에 있는 이 비공유 전자쌍이라죠. 그게 이제 어, H 플러스 이온하고 공유를 하면서 어, 오에이치를 만들어 놓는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게 이제 어, 염기로 이제 작용하는 거죠. 따라서 이런 양성자산이라든지 루이스산 이런 것들이 그 양이온의 중합 개시제로 어, 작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어, 양이온 중합과 어, 음이온 중합에 대해서 이제 어, 그 사용하는 그 단량체 그리고 사용하는 개시제의 어떤 특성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고, 그럼 이제 이 시간에는 이제 이게 어, 그 중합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그 메커니즘. 그러니까 이 메커니즘은 어, 우리가 어, 이전에 이제 radical 중합 메커니즘에서 radical에 대해서는 이제 개시 반응, 전개 반응, 전기 반응이 있다고 해서 이제 그 배웠고, 그럼 그런 어떤 그 논리를 가지고 이제 어, 양이온 중합에서도 우리가 이제 비슷하게 이제 어, 한번 어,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 양이온 중합이나 음이온 중합도 기본적으로 이제 연쇄 중합이기 때문에 그 세 개의 큰 반응으로 이제 radical 중합과 비슷한 세 개의 큰 반응으로 이제 어, 나뉘어지고, 단 이제 그 반응들이 어, 라디칼 중합하고는 조금 성질이 틀린다. 우선 이제 그 양이온 중합은 이제 어, 개시제가 이제 양이온이 사용된다 이게. 그래서 개시 반응은 항상 그 이 개시제 그 활성종이 최초의 그 단량체에 반응한 그 반응까지가 이제 개시 반응이죠. 그래서 이 단계가 이제 개시 반응이다. 그럼 이 단계에서 반응해가지고 이제 여기 이중결합의 전자가 이게 네 개가 있는데, 요 하나는 시그마 결합, 그러니까 탄소 탄소를 갖다가 이제 에스피, 어, 쓰리 결합에서 에스피 투 결합이지, 결합에서 연결되는 시그마 결합이고, 또 하나의 그 두 개의 그 전자는 이제 파이 결합, 그래서 이제 P 교감 사이에 있는 어, 중첩에 의해서 생기는 결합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이 그 파이 결합에 있는 전자하고 이렇게 반응을 해가지고 그 결합이 생겨요. 그래서 요 전자 두 개가 이제 이쪽에 이 공유 결합에 이용된다고. 그럼 여기 원래 전자 두 개가 있던 게 전부 다 이 결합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여기는 전자가 또 없는 상태로 바뀌어요. 그럼 그게 뭔가 하면 아, 양이온이다. 그러니까 양이온이 이중결합의 개시 반응에서 연결이 되면은 바로 양이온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여기 개시 반응이고, 그리고 이제 이 양이온이 만들어진 이 이제 어, 활성종이 이제 계속 이제 여기에 이제 계속 되풀이 이렇게 또 반응하면 또 플러스 되죠. 요, 요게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어, 되풀이하면서 이제 이게 연결이 어, 진행되죠. 그럼 연결이 하나하나 갈수록 이제 체인의 길이는 길어진다 이게. 그러면서 어, 어느 시간 지나면 이제 길다란 그런 이제 고분자 사슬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성장 반응이다. 그래서 이 성장 반응이 항상 그 연쇄중합에서는 이제 메인이죠.
그 다음에 그 정지 반응이 이제 그 일어나게 되는데, 그 레디칼 중합은 그 레디칼 레디칼끼리의 어떤 충돌에 의해서, 결합에 의해서 재결합 반응, 또는 이제 그 충돌에 의해서 이제 전자를 주고받고 하는 그런 불균등화 반응, 그런 식으로 이제 정지 반응이 이제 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나 양이온 중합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 성장하는 레디칼이 같은 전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충돌해서 서로 결합을 할 수가 없어요. 서로 반발하기 때문에 그런 어, 식으로 되기 때문에 어, 활성종끼리의 어떤 충돌에 의한 정지 반응은 없고, 단 이제 어, 음이온, 아까 뭐 짝 이온 상태로 존재하는 그런 음이온이 뭐 반응, 다시 또 반응한다거나, 혹은 어, 외부에서 넣어준 음이온 있으면 또 음이온하고 반응하거나, 이런 형태로 반응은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그 양이온 중합에서 이제 그 많이 일어나는 그런 반응이 뭔가 하면 사슬이동 반응이 많이 일어난다. 사슬이동은 뭔가 하면 어, 그 성장하는 그 양이온에서 수소가 떨려 놓으면서 그냥 이게 그, 그 사슬 길이에서 이제 성장이 멈추는 거죠. 멈추고, 그 다음 이제 수소이온이 떨려 놨으니까 요 놈이 다시 이제 개시 반응을 다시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저번 저번 시간에 레디칼 중합 중에서 사슬 이동 반응이 있었죠. 어, 그 사슬 이동 이제 그러니까 뭐 사슬 이동 반응할 수도 있고, 또 사슬 이동이 용매 쪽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 그런 개념하고 비슷하다고. 그래서 이런 사슬 이동 반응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사슬 이동 반응이 많이 일어나면은 어, 그 결과로 얻어지는 고분자는 특징은 분자량이 작은 것들이 많다. 분자량이 큰 것들이 별로 없다. 왜냐? 이 분자가 여기 계속 성장이 되어야지 고분자량에 고분자 만들어지지만 성장하다가 다 끊어지죠. 그리고 또 이놈이 또 성장하다가 또 끊어지고 하니까 얻어지는 게 주로 이제 올리고머, 분자량이 크지 않는 그런 고분자가 얻어지는 게 양이온 중합의 특징이다. 그래서 양이온 중합의 이제 정지 반응은 여하튼 그 성장한 그 고분자 체인 내부에서 이제 이렇게 재분배, 그러니까 이 플러스 이온이 이제 없어지면서 전지되는 그런 메커니즘 정도다. 그죠?